안녕하세요. 성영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세무적인 신고 얘기나 세법적인 얘기 말고요. 요 얘기를 한번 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가 이제 일을 하면서 근로관계나 아니면 용역관계가 됐던 회사에 일을 하고 대가를 받는 이런 관계에서 관행 아닌 관행 때문에 뭔가 불이익을 당하시는 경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여러 곳에서 다양한 업종에서 다양한 직업으로 일을 하고 계시죠. 근데 이제 그 일을 하면서 이런 생각들을 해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회사와 나는 어떤 관계로 일을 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그 관계에 따른 내 신분은 어떤 신분이 되는 건지, 내가 받는 소득이, 그러니까 내가 받는 대가가 어떤 소득을 구성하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어떤 권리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러니까 사장님이 하시는 얘기죠. 사업소득으로 하면 3.3%만 월급에서 떼면 되니까 급여로 받을 때 4대 보험도 떼고 또 거기에 소득세도 떼는 것보다 네 수령액이 더 많아져서 너한테 되게 유리한 거야, 뭐 이런 얘기. 여기에는 사업소득뿐만 아니라 기타 소득 이런 것들도 들어갑니다. 혹은 일을 하다가 이런 생각도 들 때가 있어요. 나는 분명 정규직 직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회사에서 급여 명세서도 안 주고 원천징수 영수증도 안 주고 왜 그럴까? 혹은 이제 가끔 이런 것도 있죠. 나는 분명히 회사를 다녔는데 종합소득세 신고 처리돼서 나한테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라고 국세청이 안내문을 보내는 경우, 그리고 또 그 안내문 속에 보니까 사업소득이에요. 내가 번 게. 혹은 이런 말 들어보시는 알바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사장님께서 미안한데 종일 근무하던 거를 3시간만 일을 해줬으면 좋겠다, 요런 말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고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최근에 종합소득세 신고 관련해 가지고 유튜브 영상 올리고 거기에 이제 댓글로 질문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질문에 대해서 답글을 하다 보니까 약간 이제 걱정이 드는 것들이 있어요. 제가 댓글 내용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그러니까 대략 정리를 해보면 이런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회사가 급여를 지급하면서 일부는 급여로 지급하고 일부는 기타 소득이나 사업소득으로 처리하고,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니 이 부분이 세금이 더 적으니까 오히려 너한테 좋은 거야 라는 말을 하는 회사. 그리고 종합소득세 신고 철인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하라는 안내문을 받았는데 왜 받았는지를 모르고 있다가 봤더니 본인은 그동안 급여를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회사에서 사업소득으로 처리를 한 경우, 그리고 본인은 일한 적도 없는데 모 회사에서 본인한테 사업소득이나 기타 소득으로 소득신고를 하는 경우, 이런 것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가장 많은 거는 본인 스스로, 질문하시는 분 스스로 이 3.3%의 개념과 근로소득의 개념을 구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용어를 막 이렇게 쓰세요. 3.3% 급여를 받았다. 3.3% 근로자입니다. 프리랜서 근로자입니다. 이런 용어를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개념이 3.3%와 근로자, 급여의 개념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고요. 그리고 3.3%를 떼는 그 소득을 받은 분과 근로소득을 받는 분은 신분상으로도 완전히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분을 하지 못하시면 굉장히 불이익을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 유튜브 댓글뿐만 아니라 뉴스를 보다 보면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비슷한 맥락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여기서 지금 꼼수라고 하는 게 있어요. 뭐 가짜 3.3, 그 다음에 가짜 사업자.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근로소득자와 사업소득자를 구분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어느 것이 더 유리하냐에 따라 가지고 꼼수를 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내용들이냐 하면 크게 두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근로계약이 아닌 용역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두 번째는 초단시간 근로자를 고용하는 경우. 아니, 용역계약도 정상적인 거고 뭐 초단시간 근로자도 정상적인 건데 뭐가 문제되는 거냐, 그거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근로계약이 아닌 용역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라는 거는 원래 근로자는 근로계약서를 체결해야 되죠. 그 다음에 사업자는 사업에 관한 그 용역에 대한 용역계약서를 체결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사업자는 3.3% 원천징수를 하는 우리가 소위 부르는 프리랜서가 있고요. 그리고 정식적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거예요. 이런 프리랜서들을 고용하면서 업무는 일반 직원하고 똑같은 업무를 하고 심지어 출퇴근 시간도 지정을 해가지고 정해져 있죠. 식사 시간과 휴게 시간도 회사가 정하고요. 그리고 모든 업무에 대해서 회사의 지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직원과 같은 일을 하는데 이 사람은 3.3% 원천징수를 하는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근로자가 아닌 게 돼버리고, 이렇게 되면 근로기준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직원처럼 뭐 야간 근무가 됐던 연장 휴일 근무까지 다 했는데 사고나 질병으로 일을 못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근로자는 산재 처리를 요구하지만 회사는 근로계약이 아니었죠. 용역계약을 했기 때문에 바로 그냥 계약 해지만 통보합니다. 이렇게 되면 회사에 책임이 없어요. 물론 이거에 대해서 근로성을 인정을 받으면 어느 정도의 보상과 받을 수 있겠지만 그게 이제 인정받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 모양이더라고요. 이런 계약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근로용역계약서, 그러니까 근로계약서면 근로계약서고 용역계약서면 용역계약서인데 근로용역계약서라는 명칭에 되게 좀 꼼수스러워요. 그러니까 용역계약은 하고 싶은데 왠지 상대방이 볼 때 근로계약서처럼 보이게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명칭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상대방은 근로계약으로 알고 계약을 체결하기를 원하고 실제 내용은 용역계약인 걸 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명칭을 쓰는 것 같은데 내용을 보면 여기에 3.3% 뭐 이런 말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용역계약서, 보통의 용역계약서에서는 이런 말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업자랑 혹은 프리랜서랑 체결을 하는 계약서 속에는 그냥 제세공과금은 을이 부담한다 혹은 갑이 부담한다 뭐 이렇게 쓰지, 여기에 3.3%를 명확하게 넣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이 계약서는 마치 근로계약서처럼 보이게 하면서 명확하게 사업소득으로 원천징수를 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저 사람을 직원으로 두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 회사는 근로계약이 아닌 용역계약을 체결을 하려 그럴까요? 근로자 입장에서 먼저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은 일을 하면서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보수를 받아요. 근데 근로계약이 아닌 일반 사업 용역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근로소득이 아니라 사업소득 또는 기타 소득으로 원천징수를 하게 돼요. 어떻게 원천징수를 하느냐가 바로 그냥 신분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근로계약이 아닌 용역계약을 하게 되면 신분 자체가 직원이 아니라 그냥 동등한 사업자예요. 그래서 고용이나 산재보험에 대한 적용을 받지 못하고요. 건강보험이나 국민연금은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당연히 직원이 아니다 보니까 퇴직금 적용도 안 되겠죠. 해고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냥 계약 해지를 하면 돼요. 근로자로서 근로기준법의 보호를 받는다 그러면 회사가 해고를 할 경우에 근로기준법상의 절차도 지켜야 하면서 그리고 적절한 보상도 이루어져야 되죠. 하지만 이렇게 프리랜서처럼 용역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그냥 계약을 해지하면 그 순간 관계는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연장근무에 대한 제한도 없어요. 그러니까 직원처럼 근로기준법상에서 정하고 있는 연장근무의 제한이 적용되지 않고요. 몇 시간을 일하던 야간 근무를 하던 휴일 근무를 하던 그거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근무에 대해서 계약서상에 정해져 있는 보수 외에는 근무수당, 야근수당, 연장근무수당 이런 것들에 대한 지급도 안 되죠. 당연히 휴가나 휴직에 대한 보장도 없고요. 그리고 성희롱이나 직장 내 괴롭힘에 노출되는 확률도 높습니다. 이 똑같은 거를 회사 입장에서 한번 봐보죠. 그러니까 같은 일과 같은 시간에 같은 보수를 지급하는 회사 입장에서 볼 때 근로소득으로 원천징수해서 연말정산하는 걸 대신에 사업소득이나 기타소득으로 원천징수해가지고 원천세 신고하면 돼요. 근데 인사관리가 일단 필요 없죠. 직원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외부 사람인 거예요. 외부 사업자. 그래서 사고나 질병이 걸려도 회사가 관여하지 않습니다. 의무적으로 보장해줘야 되는 휴무 이런 것도 보장하지 않죠. 그냥 계약서 내용대로만 하면 됩니다. 당연히 4대 보험에 대해서 가입을 할 의무가 없기 때문에 4대 보험 회사 부담분도 지출될 필요가 없죠. 그만큼 회사는 비용이 세이브되는 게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퇴직금 지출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는 하다가 안 되면 혹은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해지, 해고가 굉장히 쉬워지고요. 그리고 직원 하나를 고용하게 되면 그 한 사람에 들어가야 되는 복리후생적인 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단순히 급여뿐만 아니라 그 외적인 것들도 지출되는 금액이 있어야 돼요, 회사 입장에서는. 근데 이렇게 프리랜서로 고용하게 되면 기타 복리후생적인 제도들에 대한 필요성이 없어지게 되죠. 그리고 그만큼 비용이 줄어드는 면도 있고요. 참고로 계약에 따라서 소득이 어떻게 구분되냐 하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근로계약을 체결한 정규직, 계약직 뭐 이런 경우는 근로소득이에요. 평소 급여를 지급할 때 원천징수를 하고 나중에 1년에 한 번 연말정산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일용직 같은 경우에는 일용근로소득을 구성하고 일용직은 매일매일 원천징수로 끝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얘기했던 용역계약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3.3%를 원천징수하는데 이거는 사업소득이고요. 혹시 8.8%를 원천징수하는 경우에는 기타 소득을 구성하는 걸로 돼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 소득을 받은 일하신 분이 나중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직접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초단시간 근로자 같은 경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면 짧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근로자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통상 근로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용 근로자, 통상 근로자, 일반 근로자 이렇게 명칭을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주 40시간 이상 근로하는 근로자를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 단시간 근로자라는 게 있고 그리고 초단시간 근로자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단시간 근로자는 여기는 지금 주 40시간 미만 근로 이렇게 써져 있지만 이건 상대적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그 한 직장에 다른 일반적인 근로자가 일하는 평균적인 시간보다 짧게 일하는 직원이 있다 그러면 그 직원은 단시간 근로자라고 부르는 거고요. 근데 이제 초단시간 근로자는 기준이 있죠. 일주에 주에 15시간 미만을 근로하는 근로자들을 초단시간 근로자라고 해요. 초단시간 근로자는 주로 이제 알바의 성격을 많이 띠죠. 그러니까 뭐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각 6시간씩 이렇게 일을 하거나 아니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하루에 평균 3시간씩 이렇게 일을 하게 되면 초단시간 근로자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알바 쪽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죠. 초단시간 근로를 하게 되면 이 근로자는 일반적인 근로자에 비해서 불이익 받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휴수당 이런 것들에서 제외되고요. 이 주휴수당이 없다는 얘기는 휴가나 그리고 연차 뭐 이런 부분에서도 역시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4대 보험 가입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없다고 봐야 되겠죠. 물론 산재 같은 경우에는 이건 사업장 단위로 가입하는 거라 당연히 가입이 될 거고요. 그리고 초단시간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퇴직금 대상에서도 제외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근로자 입장에서는 불이익이지만 사업자 입장에서는 이익이에요. 왜냐하면 한 명을 계속해서 고용을 하게 되면 이런 것들에 대한 지출이 일어나야 되잖아요. 4대 보험부터 연차도 보장해줘야 되고 주휴수당도 줘야 되고요. 그리고 퇴직금도 줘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한 명이 아니라 세 명으로 나누어 가지고 쪼개가지고 고용을 했다고 치면 똑같은 임금이 들어가는데 3명, 4명으로 쪼갰기 때문에 이 위에 이러한 비용들이 아마 들지 않을 겁니다. 그럼 그만큼 사업자 입장에서는 세이브되는 비용들이 크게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업무 자체가 복잡하거나 숙련도가 필요한 업무가 아닌 이상 단순 업무다 그러면 이렇게 한 명을 계속 고용하는 것보다 3인, 4인으로 쪼개가지고 고용을 하게 되면 오히려 그게 더 싸게 먹힌다는 거죠. 사업자 입장에서는. 물론 위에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가 모든 경우가 나쁜 건 아닙니다. 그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서는 근로소득이 아니라 사업소득으로 하는 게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대등한 사업자의 위치에서 정상적인 용역계약을 체결하고 그렇게 일하고 계시는 프리랜서 분들도 많이 있죠. 또한 대학생이나 주부들처럼 오랜 시간을 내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초단시간 알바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죠. 그걸 누가 모르냐. 갑을관계에서 어쩔 수 없는 의리이기 때문에 알면서도 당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물론 그렇죠. 저도 겪어봤고 많은 경우 그게 관행이고 현실이어서 어쩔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최소한 몰라서 당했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아야 되겠다는 거죠. 사업자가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사실을 왜곡해서 유도를 하지는 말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3%를 떼는 사업소득이 8%를 떼는 기타소득이 네가 받는 월급보다 수령액이 많아 무조건 유리해 라는 어디 검색 사이트에서 검색해서 얻은 작은 법 지식들 가지고 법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다고, 그리고 나이가 어리다고, 나이가 많다고, 이제 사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어리숙하다고, 그리고 장애가 있다고, 이런 이유들로 본인들은 다 알면서 마치 상대방을 위하는 척해서 이익을 챙기려는 꼼수에 몰라서 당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지금까지 최근에 종합소득세 그 댓글에 대한 답을 드리면서 들었던 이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댓글에 이런 뉘앙스들이 보이는 게, 그런 답글을 드리면서 들었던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는데 최대한 정제하고 담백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